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이십오 년 열 번째 목표 도전 미래로 나아가자 이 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나이스. 무엇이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문 밖으로 나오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문 밖을 나올 수 있느냐 아니면 나올 수 없느냐는 정말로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실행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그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단지 문 하나가 아닌 그 문을 제껴서 나올 수 있느냐 아니면 문 앞에서 망설이다가 나올 수 없느냐, 그것이야말로 음, 성공을 향한 첫걸음이자 성공을 위한 필수의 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저도 후회를 많이 했던 과거가 있죠. 그때는 항상 생각에 머물러서 실행으로 나아가질 못했던 듯 싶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은 음, 정확한 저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알게 되는 것 같네요. 그때는 아마 미래를 몰랐을 겁니다. 그렇게 행동하지 못했고 음, 그 현실에 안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지금은 실행을 했기에 그만큼 더 알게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지금 이렇게나 성장했구나 정말 크게 느끼기 때문이죠. 음, 아주 좋습니다. 저는 미래로 나아갑니다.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미래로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목표도 달성할 것이고 꿈도 달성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나이스! 지금껏 너무나도 잘해오고 있네요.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설령 뭔가를 몰랐다면 그것은 괜찮을 것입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몰랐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제부터라도 알게 되었다면 더 이상 망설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알면서도 못했다는 건, 아니면 안 했다는 건 저의 의지가 선택을 한 것이기 때문이겠죠. 저는 미래로 나아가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과거에 얽매일 것이 아니라 현실에, 현재에 안주할 것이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렇지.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미래로 나아가자. 혹시 목표가 있으시거나 꿈이 있으시거나 한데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저와 함께 실행을 통해 미래로 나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지. 미래로 나아가보자. 나이스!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오늘도 실행을 합니다. 나이스! 모두 모두 오늘도 꼭 해낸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하는 거야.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 나이스!